임채진 총장이 추적 60분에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마차님?
당신 지금 애가 있나? <laughs>
<laughs> 이 사투리가 <laughs> 경상도로 바뀌는 거예요?
애를 낳아보면 부모 심정을 알 것이네. 저것끼리 걱정을 하는 걸 들으니 아버지가 뭐가 도와줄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어때요? 인지상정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양반들이 할 말이 아니라고요. 어제 추적 60분을 보니까 삼성에 대해서 이건희 비자금이 폭로되면서 삼성 특검이 만들어졌었고 그때 조준웅 변호사가 삼성 특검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이제 이건희 비자금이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추적 60분의 이야기는 뭐냐면은 삼성 비자금을 사실은 그들이 수사해서 밝혀낸 게 아니고요. 삼성이 골라준 거를 수사 결과로 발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런 얘기까지 해요. 그 특검 다시 해야 된다고. 1199개의 차명 계좌 삼성 측이 실토해서 우리가 스스로 확실히 차명인 것을 골라오겠다고 하면서 골라준 거예요.
그 조폭 수사할 때 그러잖아요.
예.
경찰들이 야, 누가 구속될래? 몇 놈 물어봐. 몇 놈 데리고 와. 그러면 그 친구들 몇 놈 구속시키고 그 조직의 본 조직은 봐주는 꼭 이 조폭 수사 방식이었어요, 보니까.
그래서 그 차명 계좌를 사실은 양성화 시켜야 되는데 특검이 수사를 해가지고 결국은 삼성의 숙원 사업을 풀어준 거다. 실명으로 전환하고 관련된 세금을 내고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그게 아직까지 안 지켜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슈가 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삼성은 합법적으로 차명임을 드러내놓고 그게 몰수당하거나 세금을 추징당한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아예 삼성의 차명 계좌로 인정되는 불법 자금을 양성화시킨 결과가 나온 거라서 결국은 특검이 삼성의 비자금 계좌를 양성화시켜준 거다.
그러니까 삼성도 지금 금융실명제법 위반으로 차명 계좌를 가지고 있고 MB도 사실은 차명 땅 소유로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 결국 이제 이 차명으로 되어 있는 통장이나 계좌나 땅이나 이것이 이제 세상의 빛을 보면 세상이 좀 더 밝아질 것 같네요.
예. 그런데요, 조준웅 그 특검의 아들은 특검이 기소를 해서 선고가 나왔을 때 그 다음 해 2010년 1월 삼성전자에 특채 입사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조준웅 아들이 36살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서울법대를 나와서 10년 동안 사법고시를 계속 응시를 했는데 장수 고시생이었죠. 계속 낙방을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10년 만에 고시를 포기를 하고 공익요원으로 들어가서 군복무를 마친 다음에 중국으로 어학연수를 떠났는데 이때 중국에서 중국 삼성전자에 입사 지원을 낸 게 5명이었는데 5명 모두 탈락시키고 조준웅 아들을 경력이 하나도 없이 신입사원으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바로 삼성전자 과장으로 꽂은 거예요.
취업 비리네요, 이것은.
그렇죠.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뭐 박용진 의원이라든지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계속 매달려 있는데요.
지금 취업 비리 문제로 저기 강원랜드 문제로 지금 권성동 의원 또 몇 의원 압수수색도 하고 안 그랬습니까?
예.
이것은 취업비리의 전형인데요. 이걸 바로 수사에 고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떡값 검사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특검에 의해서 거론됐던 인물인데 임채진 검찰총장이요.
네.
작년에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면은 정말 가관입니다.
임채진이네.
조금 더 자유롭게 하세요. 임채진은 장충기한테 자유롭고 굉장히 다정다감해야 돼요. 화를 내면 안 돼.
임채진이네. 그동안 건강하게 잘 계셨는가? 이번 토요일 미팅 계획은 예정대로 시행되겠지? 내공을 좀 더 깊이 갈고 닦아 그날 보세.
여기서 내공이란 골프입니까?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술을 잘 먹기 위해서요. 뭔가 위벽에 뭘 발라놓는 작업이 아닌가 싶어요. 내공. 자, 다음.
계속. 그리고 내 사위 땡땡이 수원공장 땡땡실에 근무 중인데 이번에 인도 근무를 지원했네. 본인의 능력과 적성에 대해 오랜 고민 끝에 해외 근무를 신청한 것이라 하네. 조그만 방송사 기자를 하고 있는 내 딸 땡땡이도 무언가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인도에서 몇 년간 공부하고 오면 좋겠다면서 날더러 꼭 좀 갈 수 있도록 자네에게 부탁해달라 하네 그려. 부적격자라면 안 되겠지만 혹시 같은 조건이면 가급적 땡땡이가 인도로 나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는가? 쓸데없이 폐를 끼치는 것 같아 미안하네. 이번 토요일 날 보세.
구구절절하다 진짜.
내공은 깊게 하고, 아, 정말,
명색이 검찰총장을 지낸 사람이 현직에 있을 때 이야기는 아니에요. 지낸 사람이 삼성의 장충기한테 직접 통화로도 못하고요. 장충기님께서 바쁘실까봐 이렇게 친히 이렇게 긴 문자를 치실 정도면은 어떤 상황이겠는가. 그리고 마차님, 임채진은 전라도 사람 아니에요. 이런 식의 표현하면 안 돼요. 도와주시면 안 되겠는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laughs> 정말 부끄럽다 진짜.
이건 취업비리인데요. 이것은 정확하게.
임채진은 경남 남해 출신입니다.
지역 가르지 말아주세요.
이분이 지금 전라도식으로 해석해서 그런 거고요. 임채진 총장이 투쟁 60분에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마차님?
당신 지금 애가 있나? <laughs>
<laughs> 이 사투리가 <laughs> 경상도로 바뀌는 거예요?
애를 낳아보면 부모 심정을 알 것이네. 저것끼리 걱정을 하는 걸 들으니 아버지가 뭐가 도와줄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어때요? 인지상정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양반들이 할 말이 아니라고요. 아, 도의적으로 미안하게 됐다. 뭐 이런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데 국가의 녹을 먹고 장관급이라고 하는 검찰총장의 위치에 올랐던 자가 할 말이 아닌 거죠.
우리 사회에 그 잘 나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늘 행태가 이렇더라고요. 저도 국회의원까지 했지만은 뭐 저희들도 인사청탁 오면 사실은 부탁도 하고 그런 게 사실이지만은 이런 식으로는 않거든요. 자기 특히 친인척 자기 문제, 자기 자식들 문제를 할 때는 정말 껄끄러워요. 우리 국회의원들도 인사청탁하고 그러면 이제 그 동네 분들 막 여기저기서 막 해달라고 그러잖아요. 그걸 못하게 사실은 제가 김영란법을 만들어서 그 통과는 됐습니다만 이제는 그 하면 위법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자신의 사위와 딸의 문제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당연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어느 순간에 이 사람은 검찰총장도 부모의 심정으로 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면은 자기 아버지나 아들이 불법을 저지르면 부모의 심정이나 아들의 심정으로 봐줘야 됩니까?
다 내줘야죠.
바보 같은 소리 하는 거고.
네.
그리고 이런 발언이 청년들한테는 되게 충격이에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검찰총장인 사람도 저렇게 청탁을 하는데 평범한 우리 아버지는 나한테 못 해준다는 게 화가 날 수 있거든요.
전화번호 가르쳐 드릴까요?
<laughs> 참.
장충기 사장님 전화번호 알고 있어요?
아, 저도 알고 있어요. 저도 청탁 한번 해볼까 하고요. <laughs>
그럼 빠른 속도로 문자 한번 넣으시죠.
장 사장 잘 있었는가? 나도 똑같이 한번 보내보고 싶어. <laughs>
<laughs> 그럼 뭐라고 올까요, 저기서?
아니, 어떻게 보내냐면은 맥락 없이는 안 보내고 나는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 누구누구라고 하네. 우리가 궁금하니 잠깐 우리 지하실에 좀 나와줄 수 없겠는가? 이것은 아비의 심정으로 말하네. <laughs> 뭐 이런 거. 자, 어쨌건 좀 참담하고요. 이런 거 보고 있으면은 이번에 평창올림픽 때 문준용 씨가 예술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네요.
무슨 전시회 했어요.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민간들이 이제 평창올림픽 붐업을 위해서 각종 여러 장소에서 전시회 같은 걸 했는데 그것도 특혜라고 공격했던 게 자유한국당이에요.
네. 그렇죠. 자유공모해서 한 작품전이었는데, 네.
정부가 주도한 게 또 아니고 민간이 한 전시회에 이름을 올렸다, 전시했다, 특혜라고 말하고 있는 저자들 입장에서 보면 취업비리로 이야기하면 최근에 어제 권성동 염동열 의원 국회 사무실 압수수색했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수사가 국회 현역 의원실 압수수색이라고 하면요, 사실상 혐의가 다 드러난 걸로 보거든요. 마지막 마무리 작업 이렇게 보는데 아직도 이들의 이런 식의 취업 청탁은 현존한다는 거죠.
몇 명 꽂아주셨어요, 의원님? <laughs>
그 혹시 TV 프로그램 보셨어요? 광주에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전 테레비가 없습니다, 집에가.
그러세요?
예.
김어준의 블랙하우스라고 SBS에서 하는 프로그램인데 최근에 시작된 건데 거기에 이제 개그맨 강유미 씨가 권성동 의원을 만나러 직접 국회로 찾아가요.
블랙하우스 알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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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만나서 물어보는 게 강유미 씨는 이 사건이 얼마나 엄중한 사건인지 몰라.
네.
국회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이라고 할 수 있는 국회의장 다음 서열이라고 봐요, 저는.
네.
법사위원장이면 사실상에.
그렇죠. 그렇죠.
그 법사위원장한테 직접 대놓고 물어봐요. 강원랜드에 몇 명 꽂아주셨어요? 라고.
<laughs> 그래, 뭐라 그랬어요?
그거 안 보셨어요?
안 봤어요.
보통 우리 같은 사람은 그 질문을 못하죠. 왜냐하면 너무 엄청난 질문이기 때문에.
네.
근데 권성동이 당황하며 짜증내는 거 보면 정말 코미디입니다.
취업 비리는 청년들한테 분노를 안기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죠.
수사 잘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결국에는 뭐 서로 간의 어떤 이권, 세상에 특검 잘해주고 자식은 그 회사에 보내고 이렇게 부도덕한 사회가 있는 것이고, 그 지금 우리 방송으로 이미 나갔습니다만 BBK 사건 때 BBK를 수사했던 검사가 결국에는 바로 몇 개월 후에 이명박 청와대의 민정수석이 되고 그 민정수석은 다시 변호사로 돌아와서 BBK 관련한 이명박의 지금 수사를 변호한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민주당 현역 의원 시절에요. 관피아 정피아 특별대책위원장을 한 3년을 맡아요. 정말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 장관, 뭐 총리했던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현직에 있다가 큰 대형 로펌에 가서 돈 벌다가 다시 현직으로 왔다가, 그러니까 국가가 공적으로 준 정보와 인맥과 능력을 사유화시켜서 돈 버는 데 쓰다가, 그러니까 로펌, 태평양이나 큰 로펌에서 가서 돈 벌어 먹다가 또 그 사람이 또 국가 주요직으로 다시 오는 이 정피아 관피아 이걸 끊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제가 요즘도 근데 세월호 이후에도 그런 정피아 관피아가 하도 많고 정말 화가 많이 나요.
예. 아이고, 하지만 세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저는 기대해 보는 게 바꾸다 바꾸다 보면 바꾸겠죠. 조금 조금씩. 그게 적폐청산이에요. 자, 마지막 하나인데요. 이건 이제 지방선거 이야기인데 뭐 의원님이 당사자이긴 하지만 사실상 오늘 이야기는 당사자는 아니고요. 현역 의원들에 대한 출마 자제령, 민주당에서 그게 이제 일당 문제, 국회의장 문제, 후반기 20대 국회의 위치를 좌지우지할 수 있어서 전반적인 분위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그 호남 쪽으로 가면은 이개호 의원이 전남지사 출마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누가 나가도 당선 가능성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현직들이 어디든지 아주 외회적이지 않으면 현직들이 나가서 보궐선거를 유발시키는 건 옳지 않다고 봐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는 가능하겠지만은. 근데 우리 문화가, 정치 문화가 막 그 현직을 뽑아주면 그냥 버리고 습관적으로 버리고 또 다른 도전을 해요. 우리 광주도 그런 예가 많은데, 국회의원 뽑아주면 임기 못 채우고 시장 나갔다가 또 다시 시장 떨어지면 또 국회의원 나왔다가 또 국회의원 떨어지면 시장 나왔다가 아주 이거 뭐 아주 그건 옳지 않죠.
아.
저는 그런 점에서 근본적으로 현직이 자꾸 출마하는 건 꼭 바람직스럽지 않다. 두 번째로 지금의 민주당 문제는 이제 의석수가 간당간당 하는 거 아닙니까? 일당이. 그런데 지방선거가 안타깝게 6월 13일에 있고 의장, 국회의장 넘버 2를 뽑는 의장 선거는 5월 하순에 있다 보니까 의석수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당이 고육지책으로 현역들 자제령을 내리고 그것에 이제 이개호 지금 전남지사 후보는 아마 수용하는 것 같고요.
예.
아, 전현희 의원이 수용했고요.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현희 의원은 사실은 이제 당의 후보로 확정돼야 현직을 내려놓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뛰어봐도 괜찮았나요?
그렇죠. 출마를 접는 변이점 논리적으로 사실 안 맞죠.
네. 네. 어떻든 그러나 당의 지도부에 힘을 실어줬다는 데에서는 감사할 일이죠.
예. 그런 어떤 명분을 쥐고 있다는 건 좋은 일인 거고요.
네.
지금 현재 서울시장으로 뛰어든 분들 세 분이 다 현역입니다. 박영선, 우상호, 민병두 이 세 분인데 뭐 물론 이제 뭐 정략적으로 어떤 예를 들어서 전남지사의 어떤 분이 적합할 수는 있겠지만 의원님 말씀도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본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당에 봐서도 당선 가능성이 개인보다는 당 쪽이 치우쳐 있다면 그걸 선당후사라고 하는 것이겠죠.
네.
전남도지사를 4년간 하는 것과 남아있는 임기 국회의원 2년 하는 것과의 무게는 다를 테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당이 아마 이번 주 안에 교통정리를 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관들도 있고 장관들도 나오고 싶어하는 사람들 또 나와야 된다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김영록 장관, 뭐 김영춘 장관 이런 분들은 또 현역과는 달리 장관 사퇴 시한이 13일인가요?
예.
13일까지 걸리기 때문에 또 이번 주 안에 정리할 분들이고 이번 주가 가보면 대체적으로 현역 의원, 장관 이런 문제가 결론이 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 부분도 이런 게 있어요. 지방선거 최종 후보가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현역 의원인 박영선 의원이 만약에 서울시장 후보가 민주당 후보가 됐다면 5월 14일까지 사퇴를 해야 돼요.
네.
후보 등록 마감일은 5월 25일이에요. 5월 25일 기준으로 원내 최다 의석 정당이 선거기호 1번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5월 22일 기준으로 민주당이 만약에 자유한국당보다 한 석이라도 적게 되면 기호가 또 바뀌는 거예요. 물론 얼마 전에 우리 방송에 나왔던 양승조 의원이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렇죠.
선거에서 기호 1번, 2번이 그렇게 중요한 건 또 아니다. 그 정도는 구분할 수 있다. 국민들을 무시한 행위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시긴 했지만 또 기분 문제라는 게 좀 있잖아요.
아니 1번, 2번은 큰 거예요. 집권당이다 아니다 표시이기 때문에 1번이라는 것은 뭐 특별한 경우 아니면 집권당을 표시하기 때문에 그만큼 책임이 큰 거고 큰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인정할 건 인정하고 서로 그러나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논리적으로 맞을 것 같아요.
그래도 가진 자들의 여유 아니겠습니까? 우리 현역 같은 전 의원께서는 그런 그 압박이라도 좀 받았으면 강기정 현역 지금 사퇴하고 어디 선거를 나가겠다는 거냐?
저는 사실은 애초에 정무수석 하다가 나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됐는데요. 저는 그런 거에 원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광주에서도 뛰고 있는 모 인사도 열심히 일자리를 열심히 해야 될 사람이 갑자기 국민 일자리는 놔둬 불고 자기 일자리 찾은다고 광주로 와버리니까 이제 비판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먼저고 불가피하게 선당후사로 당을 위해서 또 전체를 위해서 들고 있는 걸 버려야 될 이유가 있을 때는 버리는 것도 맞다. 근데 이거 모든 것이 자기 판단이 자기한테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이런 풍조를 저는 격파하고 그와 싸우겠다라는 것이 제 소신입니다.
예. 국회의원의 국회의원의 역할. 나중에는요. 지금 현재는 이제 이렇게 혼재돼 있잖아요.
예.
지방에서의 어떤 정치인들의 쓰임새가 어떤 분은 시장 했다가 후보 나갔다가 국회의원 나갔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말고 일종의 시장은 약간 전문직 CEO 이런 느낌이 좀 돼야 되고요.
예.
그게 이제 뿌리가 좀 내려졌으면 좋겠다. 지방 분권이 확실하게 되면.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또 열심히 서울에 올라와서 법 만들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이게 자꾸 혼재가 되니까 중간에 사퇴하는 일이 생기는 것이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대의명분적으로는 의원님 말씀하고 아주 100% 일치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국회의원으로 나가겠다고 해서 당선됐으면 국회의원의 임무를 수행하는 게 맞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그렇죠. 그러니까 문화 중에 잘못된 것이요. 막 국회의원 나갔다가 도지사 나갔다가 시장 나갔다가 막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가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한 말에 또 서로 상충이 돼요. 국회의원 나갈 때의 말과 시장을 나가겠다고 할 때 말이 상충돼서 그냥 똥인지 된장인지 막 뒤섞여가지고. 그런데 이제 유권자들이 그걸 잘 봐줘야 되는데 유권자들이 볼 때 아, 말에 대한 책임이 얼마나 있는가를 좀 봐줘야 하는데 유권자들은 또 바쁘잖아요. 먹고 살기 바쁘고 잊어버리고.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 유권자들은 새날 유권자들, 새날 청취자들은 다 검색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임채진은 장충기한테 자유롭고 굉장히 다정다감해야 돼요. 화를 내면 안 돼.
임채진이네. 그동안 건강하게 잘 계셨는가? 이번 토요일 미팅 계획은 예정대로 시행되겠지? 내공을 좀 더 깊이 갈고 닦아 그날 보세.
여기서 내공이란 골프입니까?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술을 잘 먹기 위해서요. 뭔가 위벽에 뭘 발라놓는 작업이 아닌가 싶어요. 내공. 자, 다음.
계속. 그리고 내 사위 땡땡이 수원공장 땡땡실에 근무 중인데 이번에 인도 근무를 지원했네. 본인의 능력과 적성에 대해 오랜 고민 끝에 해외 근무를 신청한 것이라 하네. 조그만 방송사 기자를 하고 있는 내 딸 땡땡이도 무언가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인도에서 몇 년간 공부하고 오면 좋겠다면서 날더러 꼭 좀 갈 수 있도록 자네에게 부탁해달라 하네 그려.
부적격자라면 안 되겠지만 혹시 같은 조건이면 가급적 땡땡이가 인도로 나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는가? 쓸데없이 폐를 끼치는 것 같아 미안하네. 이번 토요일 날 보세.
구구절절하다 진짜.
내공은 깊게 하고. 아, 정말.
명색이 검찰총장을 지낸 사람이 현직에 있을 때 이야기는 아니에요. 지낸 사람이 삼성의 장충기한테 직접 통화로도 못하고요. 장충기님께서 바쁘실까봐 이렇게 친히 이렇게 긴 문자를 치실 정도면은 어떤 상황이겠는가. 그리고 마차님, 임채진은 전라도 사람 아니에요. 이런 식의 표현하면 안 돼요. 도와주시면 안 되겠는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laughs> 정말 부끄럽다 진짜.
이건 취업비리인데요. 이것은 정확하게.
임채진은 경남 남해 출신입니다.
지역 가르지 말아주세요.
이분이 지금 전라도식으로 해석해서 그런 거고요. 임채진 총장이 추정 60분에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마차님?
당신 지금 애가 있나? <laughs>
이 사투리가 <laughs> 경상도로 바뀌는 거예요?
애를 낳아보면 부모 심정을 알 것이네. 저것끼리 걱정을 하는 걸 들으니 아버지가 뭐가 도와줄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어때요? 인지상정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양반들이 할 말이 아니라고요. 아, 도의적으로 미안하게 됐다. 뭐 이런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데 국가의 녹을 먹고 장관급이라고 삼성전자에 특채 입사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조준웅 아들이 36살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서울법대를 나와서 10년 동안 사법고시를 계속 응시를 했는데 장수 고시생이었죠. 계속 낙방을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10년 만에 고시를 포기를 하고 공익요원으로 들어가서 군복무를 마친 다음에 중국으로 어학연수를 떠났는데 이때 중국에서 중국 삼성전자에 입사 지원을 낸 게 5명이었는데 5명 모두 탈락시키고 조준웅 아들을 경력이 하나도 없이 신입사원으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바로 삼성전자 과장으로 꽂은 거예요.
취업비리네 이것은.
그렇죠. 민주당 쪽에서는 지금 뭐 박용진 의원이라든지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계속 매달려 있는데요.
지금 취업비리 문제로 저기 강원랜드 문제로 지금 권성동 의원 또 몇 의원 압수수색도 하고 안 그랬습니까?
예.
이것은 취업비리의 전형인데요. 이걸 바로 수사에 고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떡값 검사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특검에 의해서 거론됐던 인물인데 임채진 검찰총장이요.
네.
작년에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면은 정말 가관입니다.
임채진이네.
조금 더 자유롭게 하세요.
몇 놈 데리고 와. 그러면 그 친구들 몇 놈 구속시키고 그 조직의 본 조직은 봐주는 꼭 이 조폭 수사 방식이었어요, 보니까.
그래서 그 차명 계좌를 사실은 양성화 시켜야 되는데 특검이 수사를 해가지고 결국은 삼성의 숙원 사업을 풀어준 거다. 실명으로 전환하고 관련된 세금을 내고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그게 아직까지 안 지켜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슈가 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삼성은 합법적으로 차명임을 드러내놓고 그게 몰수당하거나 세금을 추징당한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아예 삼성의 차명 계좌로 인정되는 불법 자금을 양성화시킨 결과가 나온 거라서 결국은 특검이 삼성의 비자금 계좌를 양성화시켜준 거다.
그러니까 삼성도 지금 금융실명제법 위반으로 차명 계좌를 가지고 있고 MB도 사실은 차명 땅 소유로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 결국 이제 이 차명으로 돼 있는 통장이나 계좌나 땅이나 이것이 이제 세상의 빛을 보면 세상이 좀 더 밝아질 것 같네요.
예. 그런데요, 조준웅 그 특검의 아들은 특검이 기소를 해서 선고가 나왔을 때 그 다음 해 2010년 1월 3 임채진 총장이 추적 60분에 뭐라고 한지 아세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마차님?
당신 지금 애가 있나?
<laughs> 이 사투리가 <laughs> 경상도로 바뀌는 거예요?
애를 낳아보면 부모 심정을 알 것이네. 저것끼리 걱정을 하는 걸 들으니 아버지가 뭐가 도와줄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어때요? 인지상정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양반들이 할 말이 아니라고요. 어제 추적 60분을 보니까 삼성에 대해서 이건희 비자금이 폭로되면서 삼성 특검이 만들어졌었고 그때 조준웅 변호사가 삼성 특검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이제 이건희 비자금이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추적 60분의 이야기는 뭐냐면은 삼성 비자금을 사실은 그들이 수사해서 밝혀낸 게 아니고요. 삼성이 골라준 거를 수사 결과로 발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이런 이야기까지 해요. 그 특검 다시 해야 된다고. 1199개의 차명 계좌 삼성 측이 실토해서 우리가 스스로 확실히 차명인 것을 골라오겠다고 하면서 골라준 거예요.
그 조폭 수사할 때 그러잖아요.
네.
경찰들이 야 누가 구속될래? 몇 놈 물어봐.